어? 거기서 어떻게 하지 그렇지. 아, 고고고 <laughs> 너무 끝으로 왔지? 응. 그렇지. 어, 또고고 <laughs> 그래도 잘했어. 박수. 하이 배부. 하이 배부. 뒤로 헤에헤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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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 뒤로. 어? 우와, 착지 성공! 박수! 아, 잘했어. 해봐. 내려와봐. 네. 내려와보세요. 네. 네. 내려와 네. 응? 옳지, 옳지. 잘했어요! 박수! 짝짝짝짝짝! <laughs>